안녕하세요. AnotherHouse 채널 장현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 여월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현장을 나와봤는데요. 오늘 현장의 세대 규모는 지상 이 층, 지상 오 층, 총 여덟 세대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건물은 이면도로 코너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저층부터 고층까지 막힘이 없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하면 오른편과 왼편으로 해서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현장 바로 앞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어린 자녀분들을 키우시는 분들에게 집안 내부에서 자녀분들 통학을 지켜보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어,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다 보니 통학로 또한 굉장히 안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차시설을 간략하게 말씀을 도와드리자라고 하면 총 여덟 세대가 개별 주차가 가능한 상태인데요. 주차시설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건물 위치에서 어, 양방향 진입과 출차가 가능하신 상태로 보여집니다. 앞쪽으로도 진입과 출차가 가능하시고 건물 뒤편으로도 진입과 출차가 가능하신 상태예요. 해당 본 모습처럼 앞쪽에 건물이 위치해 있으나 전체 거실창 기준으로 정남향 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해당 위치에 채광이 일부 제한적일 수는 있지만 거실이 정남향으로 나와 있다는 점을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 해서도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 공간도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는 모습처럼 전체 개별 주차가 가능하신 상태입니다. 외부 시설 상태를 간략하게 말씀을 도와드리자라고 하면 입주자 및 안전을 위한 보안용 씨씨티비가 준비가 되어 있고 어, 현관 내부에 현관 보안이 갖추어진 모습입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셨을 때에는 진입로에 턱이 없다 보니 혹-, 혹시라도 휠체어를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도 편안하게 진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왼편으로 해서는 입주자민들의 안전을 위한 씨씨티비가 준비가 되어 있고 오른편으로 해서는 십삼 인승의 엘리베이터가 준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내부 공간 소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층별 두 가구씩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해당 복도 공간의 길이가 비교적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공간을 통한 유모차 및 자전거를 수납하시기에도 충분하게 보여집니다.
다음은 전실 공간이십니다. 전실 공간의 구성이 신발장 공간이 굉장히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왼쪽과 오른쪽 편으로 해서 수납 공간을 굉장히 많이 넣어주신 상태예요. 왼편 같은 경우에는 손잡이 없이 터치식으로 신발장을 여실 수 있고, 가운데는 수납 공간을 작게나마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반대편으로는 흑경 유리 거울이 포함된 골드 프레임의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 해서는 육백각 유광 타일과 디딤석을 설치로 공간을 분리해 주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전실 구성 내부 들어가시기 전에 삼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음은 거실 공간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거실 공간이신데, 폭이 사 미터 정도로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어요. 오늘 현장의 내부 타입을 간략하게 말씀을 도와드리자라고 하면 방 네 개, 욕실 두 개, 베란다 두 개가 빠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거실창 기준으로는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고, 해당 현장 바로 앞으로는 초등학교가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로 거실 공간 같은 경우에는 바닥은 전체 육백각 유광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우물형 천정 시공으로 개방감 또한 굉장히 뛰어난 모습입니다. 어, 메인 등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색상의 등박스 있는 조명으로 시공을 해주셨고, 천장 부분은 수입벽지 및 간접 조명 등으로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아트월 공간 같은 경우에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반대편 소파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엠디에프 필름으로 작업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체 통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앞쪽에 막힘이 없다 보니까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모습이에요. 해당 공간을 통해서 어린 자녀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등하교를 집안 내부에서 보실 수 있다라는 장점 또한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주방 공간을 통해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주방 공간이신데요. 디귿자형 형태로 해서 비스코프 냉장고 두 대가 무상 옵션 사항으로 제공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면적 대비 그렇게 넓은 크기의 주방은 아니지만 수납 공간은 비교적 여유 있게 확보를 해주신 모습이에요. 어, 식탁 등 같은 경우는 위쪽에 목공 작업을 통해 디자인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안쪽 내부를 들어왔을 때에는 대형 후드 및 상부 가스레인지가 위치해 있고, 바로 옆으로 해서 개수대 및 넓은 환기창까지 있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 해서는 수납 공간도 비교적 여유 있게 확보를 해주셨고요. 밥솥 및 전자레인지 자리가 각각 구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공간 같은 경우에는 최대 사 인 가족이 사용하시기에도 큰 불편함은 없는 모습이에요.
주방 부분, 벽면 부분 또한 전체 타일로 마감을 해주셨고 안쪽에 줄눈 시공까지 해주신 모습입니다. 다음은 주방 옆에 준비되어 있는 작은 방 공간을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어, 작은 방 공간이신데 거실 및 주방은 바닥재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방 공간은 전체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무상 옵션 사항으로 작은 방 역시 내부에도 삼성 시스템 무풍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크기는 대략적으로 한 아홉 자 정도의 크기로 비교적 쓰임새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내부 안쪽으로는 세탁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왼쪽 편으로 해서는 보일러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 수도시설이 해당 위치와 아래쪽으로도 배치가 된 모습입니다. 바깥의 전경은 앞쪽에 건물이 있기는 하나 동간거리가 여유있게 확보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편으로 해서 아까 주방 쪽이 냉장고 자리가 다소 부족하기 때문에 해당 공간을 통해 추가 냉장고를 배치해 주신 모습입니다. 어, 이 제품 또한 무상 옵션 사항으로 제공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두 번째 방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옆쪽으로 준비되어 있는 두, 번, 두 번째 방이신데 두 번째 방 역시도 크기가 한 대략 열 자 정도로 비교적 여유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커튼박스까지 시공을 해주셨고요. 바깥의 전경을 보셔도 동간거리가 굉장히 여유 있게 확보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 각 방마다 온도 조절 장치가 개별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메인 욕실 공간 통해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메인 욕실 공간이신데 오늘 현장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아파트처럼 바닥에 난방 배관 시공까지 해놓으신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벽면 부분은 우드 타일로 포인트를 주셨고 안쪽 내부로 들어섰을 때에는 샤워 부스까지 설치가 된 모습입니다. 안쪽으로는 해바라기 샤워기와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 골드 색상으로 포인트를 주신 모습이에요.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 일부 건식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신 상태입니다. 코너 젠다이 선반 및 반다리 세면대, 변기 및 고압 호스까지 준비된 모습이에요. 다음은 세 번째 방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세 번째 방이신데 세 번째 방 역시도 크기가 여유 있게 확보가 되어 있어요. 대략 크기는 한 열 자 정도로 쓰임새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층고 또한 여유 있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 부분 동일하게 무상 시스템 에어컨이 제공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방 안쪽으로도 베란다 공간이 추가 확보가 되어 있는데 어, 이면도로 코너에 위치해 있고 건물이 일부 각진 형태로 이루어져 있다, 있다 보니까 베란다 공간이 안쪽으로는 약간 사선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해당 공간은 모양에 맞게 선반 등을 짜서 수납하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앞쪽으로 해서 거실창과 동일하게 막힘이 없는 상태이고요. 아래쪽으로도 해서 수도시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 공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안방 공간이신데 안방 공간의 크기 또한 열두 자 이상 비교적 여유 있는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도배는 전체 수입벽지로 해서 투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환기창이 굉장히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거실창과 동일하게 막힘이 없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반대편으로 보셨을 때에도 공간은 비교적 여유 있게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부부욕실 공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당 공간은 부부욕실 메인 욕실과 동일하게 안쪽에 샤워부스까지 설치가 된 모습입니다. 내부 안으로 들어왔을 때에는 해바라기 수전 및 샤워기, 코너 선반 등 동일한 메인 욕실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반대편으로 해서 젠다이 선반 및 반다리 세면대, 변기까지 준비가 된 모습입니다. 두 칸의 슬라이딩장 수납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 어, 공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형태로 해서 욕실 문이 준비된 상태예요. 마지막으로 오늘 현장에 대해서 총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부천 여월동에 위치한 방 네 개짜리 현장을 나와봤는데요. 어, 내부 실평수는 삼십삼 평으로 넓은 크기의 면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 네 개짜리라고 했을 때 각 방마다 쓰임새 있게 준비가 되어 그 부분에 따른 만족감이 굉장히 좋았고요. 대지 지분 또한 열두 평 정도 이상으로 굉장히 많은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현장 위치에서 초중고를 바로 앞에서 이, 통학을 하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으로 보여지고요. 앞쪽에 학교가 위치해 있다 보니 영구 조망이 충분히 확보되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위치에서 올해 개통된 원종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 칠 호선 종합운동장역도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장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